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용보험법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429페이지 소정급여일수 및 피보험기간에서 이 소정급여일수에 관련된 부분도 종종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죠. 내가 실업급여를 도대체 며칠이나 받을 수 있는 거야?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소정급여일수는 주로 고용보험에 얼마나 가입되어 있었느냐를 가지고도 보고, 그래서 1년 미만, 1년에서 3년, 3년에서 5년, 5년에서 10년, 10년 이상, 이렇게 5개의 기간을 가지고도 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이를 가지고도 봅니다. 나이. 그래서 30세까지를 보느냐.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30세, 보통 뭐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조금만 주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30에서 50세까지, 그 다음에 50세 이상, 이렇게 세 개의 그 나이대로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그 180일 이상만 가입하면 실업급여 받을 수 있다 그랬으니까 1년 미만이 나올 수도 있죠. 보통 7개월 정도 회사 다니면 180일 나옵니다. 근데 6개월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토요일 날 무급 처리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토요일은 무급 휴일이기 때문에 그 날짜는 고용보험에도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6개월 갖고는 180일 안 나옵니다. 예. 어쨌든 7개월 다녔다 그러면 1년 미만이겠죠. 그죠? 그런데 어쨌든 1년 미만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 90일만 주겠대. 석 달치만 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가입했는데 많이 줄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1년 미만으로 고용보험에 가입되었던 사람은 다 90일만 주겠다, 이런 뜻인 거죠. 대신 30세 미만, 너는 젊잖아, 빨리 취업할 수 있잖아 해서 30세 미만은 3년까지도 90일만 지급합니다. 여기서부터 잘 보십시오. 예, 이거 어려우면서도 어찌 보면 또 쉬운 겁니다. 예, 그래서 자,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이제 우측으로 가면서 첫 번째는 플러스 30일씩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120일, 150일, 180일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또 30일씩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120일, 150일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150일, 180일, 180일, 210일, 210일, 240일. 예. 이렇게 해서 현재는 240일이 제일 많이 주는 거예요. 제일 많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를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최종적으로 여기서 240일이 안 나왔다 그러면 잘못 그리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냐면 홍길동 씨가 현재 나이가 35세고 35세고 고용보험에 들어있던 회사를 뭐 10년 동안 다녔다. 이 사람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날짜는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라는 거죠. 그러면 35세 여기죠. 여기에 속해 있으면서 10년 이상 다녔으니까 요거죠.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그릴 수 없으면, 이 도표를 그릴 수 없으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 근로자에 대해서 지급되는 거고요. 자영업자는 어떻게 되느냐? 자영업자는 나이 상관없어요. 그냥 30으로만 그냥 이 기본적인 나이. 그 다음에 기간은 1년 미만은 아예 없습니다. 1년 이상 된 사람에 대해서만 지급하면 돼요. 그래서 자영업자는 요 부분, 자영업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1년 이상 고용보험에 가입해 주기 때문에 1년 미만도 없고, 그 다음에 나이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것만 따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받을 수 있는 게 자영업자가 고용보험에 가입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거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그 밑에 나오는 얘기는 수급 자격자가 소정급여일수 내 임신이나 출산, 육아 그 밖의 사유로 인해서 수급기간을 연장할 경우에는 그만큼 지급을 유예해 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피보험 기간은 그 수급 자격과 관련된 이직 당시에 적용 사업에서 고용된 기간을 가지고 한다라는. 다만 자영업자인 경우에는 자영업자인 경우는 수급 자격과 관련된 폐업 당시 적용 사업에서의 보험 가입 기간 중 실제로 납부한 고용보험료에 해당하는 기간. 자영업자일 경우에는 본인이 가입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본인이 납부를 안 한 기간이 있다. 그럼 빼겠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고용보험료를 납부한 기간만 따져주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다.
그 이제 반가로 4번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거예요. 내가 A 회사에서 5년을 근무하면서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었고, 그 중간에 내가 그냥 자영업을 했어. 그래서 고용 실업급여도 안 받았어. 그리고 자영업 할 때는 내가 실업급여를 가입을 안 했어. 그런 상황에서 자영업이 안 돼서 다시 포기하고 회사를 다시 들어갔어. 그래서 여기서 또 2년 정도 하다가 나왔어. 그러면 이 사람은 홍길동이라고 봅시다. 홍길동이가 이 시점에서 퇴사하면서 실업급여를 받는 게 어느 만큼 받는 거냐? 2년치만 받는 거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 경우가 뭐냐면 요 A회사에서 퇴직해서 B회사로 가기 전까지가 3년만 넘지 않았다면, 3년 미만이라면 이 A회사에서 고용보험 들었던 5년을 합쳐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5년 플러스 2년이니까 7년이 되겠죠. 7년치에 대해서 2년이 아니라 요 2년분이 아니라 7년치에 대해서 주겠다라는 거죠. 실업급여를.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중간에 3년만 넘지 않는다면 그것들을 합쳐주겠다라는 거, 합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아예 그냥 놀았어. 놀다가 이 A회사에서 나온 뒤로 그냥 놀다가 놀다가 자영업을 차렸어. 이 자영업을 차린 게 3년이 안 지났다. 그러면 여기서의 5년과 자영업 하면서 고용보험에 들었던 예를 들어 3년 있다. 그러면 5 플러스 3 해서 8년치를 나중에 실업급여를 신청하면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 자영업자가 합치는 걸 원하면. 당연히 그렇겠죠, 그건. 그죠? 네, 그래서 3년만 지나면, 아니, 지나지 않으면 그것을 합산해서 계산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이 429페이지 하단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다음은 438페이지 보겠습니다. 430페이지에 나오는 것들은 그 반가로 5번은 뭐냐면 피보험 자격 취득에 관하여 신고가 되어 있지 아니하였던 피보험자의 경우에는 하나의 피보험기간에 피보험자가 된 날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날로부터 소급하여 3년이 되는 해의 1월 1일 전이면 3에도 불구하고 그 해당하는 날부터 소급하여 3년이 된 날로 속하는 보험연수의 첫날에 그 피보험 자격을 취득한 것으로 보아 피보험기간을 계산한다. 예, 참 말이 어렵죠. 예, 법이 참 말이 어렵습니다. 예. 어쨌든 이것도 회사를 옮겨 다니든 뭘 하든 간에 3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그걸 합산해서 주겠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십시오. 예.
그 다음에 연장급여. 제가 초도에 실업급여를 처음에 진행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이거 지울게요. 실업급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 예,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그죠? 그 다음에 구직급여는 실업급여, 상병급여, 연장급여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업급여는 구직활동을 해야, 지급되는 거고, 상병급여는 질병이나 사고로 7일 이상 뭐 입원이나 요양을 필요할 경우에죠. 연장급여는 개별 연장급여도 있었고 특별 연장급여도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훈련 연장급여도 있었다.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훈련 연장급여에서 말 그대로 훈련이 필요해서, 자, 직업안정기관의 장은 수급자격자의 연령, 경력 등을 고려할 때 재취업을 위해서 교육훈련이 필요하면 그 수급자격자에게 교육훈련 등을 받도록 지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일에 따라서 훈련 등을 받도록 지시한 경우에는 수급자격자가 그 훈련을 받는 기간 중 실업의 인정을 받는 날에 대하여 소정급여 일수를 초과하여 구직급여를 연장하여 지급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경우 연장하여 지급하는 구직급여는 훈련 연장급여라고 이 기간은 최대한 2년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훈련 연장급여는 최대 2년까지. 네. 그 다음에 개별 연장급여. 말 그대로 이것도 말씀드렸었죠. 취업이 특히 곤란하여 생활이 어려운 수급자격자로서 실업의 인정을 받는 날에 대해서 취업을 하지 못했다. 그러면 소정급여 일수를 초과하여 구직급여를 연장하여 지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대 60일까지 연장해 준다. 그러면 개별 연장급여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냐? 그게 431페이지 상단 박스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업신고일부터 구직급여 지급이 끝난 때까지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직업소개, 그 고용센터에서 실시하는 직업소개를 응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된 거야. 3회 이상 응했으나 취업되지 아니한 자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 부양가족이 있는 자죠. 18세 미만이거나 65세 이상의 부양가족이 있거나 장애인이 부양가족이 있거나 1개월 이상의 요양이 요구되는 환자가 있거나 소득이 없는 배우자와 예, 요거 좀 오타가 좀 났네요. 소득이 없는 배우자, 또 학업 중인 사람으로서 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부양가족으로 있는 경우에, 예, 또 부부 합산하여 노동부에서 정한 기준금액 이하의 재산을 갖고 있다. 이런 경우에 개별 연장급여를 지급할 수 있는 대상에 속한다라는 거죠. 또한 특별연장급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였어요? 특별 지역이나 업종, 그렇죠. 그래서 대통령령 실업의 급증 등으로, 예, 실업의 급증이라 그랬어, 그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60일의 범위에서 연장급여를 초과해서 지급해 줄 수, 이것도 플러스 60일인 거죠. 이건 2년까지였고요. 예, 이런 날짜 좀 조심해서 봐주세요. 날짜. 자, 그러면 432페이지에 나오는 것처럼 특별연장급여는 어떤 사유가 있을 때 받을 수 있는 거냐? 그거는 그냥 조금 어려워요. 그냥. 그러니까 실업의 급증 등이라는 그 말 한마디로 그냥 무슨 얘기예요? 그 지역 혹은 그 업종이 실업자가 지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들도 지금 재취업이 안 되니까 나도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특별연장급여 지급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세한 부분까지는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정말 머리 아파지는 거죠. 그런 세세한 것까지 나온다면 지금 상해에 속하는 20%에 속하는 거죠. 그냥 편안하게 찍으십시오. 아시겠죠? <laughs> 예. 다음에 지급일, 지급방법, 지급되지 않은 구직급여. 지급일은 말 그대로 이제 그런 거죠. 예, 고용센터에 가서, 그죠? 구직 등록하고 그다음에 실업급여 신청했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2주 뒤에 오세요. 그럴 수도 있고 3주 뒤에 오세요. 뭐 혹은 뭐 1주에서 4주 사이라 그랬죠, 이건. 어쨌든 2주 뒤에 오세요. 그러면 2주 뒤에 갔을 때 구직 활동을 했으면 그 구직 활동한 것만큼 2주 동안만큼만 지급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3주 동안에 3주 뒤에 오세요 그랬다. 그럼 3주 동안에 구직 활동한 거에 대해서 지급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정해진 날짜에 지급된다. 이렇게 실업급여를, 아니 실업을 인정받은 날수만큼, 예. 예, 구직 활동했다는 게 뭐예요? 실업을 인정받는 거잖아요. 그죠? 인정받는 거죠. 그 날짜만큼 지급된다라는 거죠. 그럼 지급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어떤 경우냐? 이제 뭐 사망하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그 배우자나 유족에게 지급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배우자가 없으면 자녀, 배우자 자녀 없으면 부모, 다 없으면 손자녀, 이런 식으로 그 순서에 의해서 실업급여에 대해서 재산 유산 돌아가듯이 그렇게 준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직사유에 따른 수급 자격의 제한. 예. 수급 자격의 제한. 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사유라는 거죠. 그 경우가 딱 두 가지라 그랬죠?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첫 번째는 자원퇴사, 두 번째는 중대 귀책사유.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수급 자격이 아예 없다. 넌 받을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중대 귀책사유는 형법이나 또는 직무와 관련된 법률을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라든가 사업에 막대한 재량을 초래하거나 재산상 손해를 끼친 경우로 노동불용으로 정하는 기준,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계약 또는 취업규칙 등을 위반하여 장기간 무단 결근한 경우, 이런 것들이 중대 귀책 사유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자기 사정으로 이직한 경우, 예, 쉽게 제가 자원퇴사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기 사정으로 퇴직한 경우라는 거죠. 자, 전직 또는 자영업을 하기 위해서 이직한 경우라든가 1번에 나왔던 것처럼 중대 귀책 사유가 있는 자가 해고되지 아니하고 사업주의 권고로 이직한 경우라든가 그 밖에 노동불용으로 정하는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사유로 이직한 경우라든가, 예, 이럴 경우에는 자기 사정에 의한 퇴직, 자원퇴사로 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고액금품자에 대한 지급유예. 이건 뭐냐면 아예 안 준다라는 게 아니라 고용센터에 실업급여 신청해라 갔어. 네, 퇴직해서 이제 실업급여 신청했다는 거죠. 근데 알고 봤더니 이분이 퇴직할 당시에 받은 금액이 1억이 넘어. 뭐 퇴직금이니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위로금이니 마지막 달 급여는 빼고요. 그래서 퇴직금, 퇴직위로금 이런 명목으로 받은 게 1억 원 이상이야. 그러면 이제 고용센터에서 일한다는 거죠. 선생님은 지금 참 많이 받으셨잖아요. 지금 당장 실업급여가 급한 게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뒤에 오세요. 해서 3개월을 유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급 유예. 안 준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3개월 뒤에 와서 신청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급을 유예할 수 있다. 네. 그러면 이 3개월만큼 지급 유예됐으니까 그럼 우리가 이직 후 12개월 이내에 받아라 그랬죠. 그죠? 실업급여. 그만큼 또 이 사람도 유예시켜줘요. 12 플러스 3이 되겠죠. 3개월 뒤부터 시작했으니까. 예, 그거는 그렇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1억 원이 아니라 어쨌든 그런 또한 그 수령한 금액과 관련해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공공기관에서 일했던 사람이라든가 혹은 지방공사나 지방공단에서 일했다든가 혹은 이직일 이전 최근 1년간 임금 체불이 없었던 사업에 속하면서 그 1억 원 이상 받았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유예해 주겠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훈련 거부 등에 의한 급여의 지급 제한. 예, 지금까지는 실업급여 받을 수 없는 사람은 딱 두 가지밖에 없었다 그랬죠. 어떤 사람? 자원퇴사자와, 그죠? 예, 수급 자격 제한에 속하는 사람들, 그죠? 이 사람들이 두 가지가 있었던 거죠. 그죠? 그 외에 또 어떤 사람들이냐? 예, 거부했다, 거부. 고용센터에서 뭔가 해달라 그랬었는데 거부했어. 교육 훈련을 받으라는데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했다든가, 혹은 뭐 알선을 했는데 면접을 참석 안 했다든가, 뭐 이런 경우죠. 이런 거부한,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를 했다. 그럼 너 실업급여도 안 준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훈련 등에 대한 급여의 지급 제한이에요. 그래서 소개된 직업 또는 훈련 등을 받도록 지시된 직종이, 근데 그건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실업급여 못 받는데 거부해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어. 거부해도 받을 수 있는 경우. 그게 433페이지 하단에 나오는 거예요. 소개된 직업 또는 훈련 등을 받도록 지시된 직종이 수급 자격자의 능력에 맞지 않는 걸 소개시켜줬거나 훈련 받으라고 했던 거예요. 그런 건 거부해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취직하거나 훈련 등을 받기 위해서 주거의 이전이 필요하나 그 주거 이전이 어려울 경우. 당신 저 부산에 가서 취업해. 부산에 당신 일자리 구하는 데서 취업시켜준대. 근데 내가 여기서 뭐 고령의 부모님과 같이 사는데 근처에 병원, 그 병원에서 밖에는 치료를 못 받아. 그래서 내가 이전할 수 없는 경우는, 곤란한 경우, 이런 경우라는 거죠. 그다음에 소개된 직업의 임금 수준이 같은 지역의 같은 종류의 업무 또는 같은 정도의 기능에 대한 통상 임금 수준에 비해서 20% 이상 낮게 준대. 네, 그런 데는 왜 난 또 딴 데서는 왜 100만 원 준대, 여기는 80만 원밖에 안 줘. 이렇게 해서 취업을 거부했어. 네, 그런 경우에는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밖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 그러면 비록 거부했지만 고용센터에서 하는 것들을 거부했지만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부정행위에 따라서는 급여가 지급이 제한된다. 실업급여를 받을 때 부정행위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이런 거죠. 구직활동 안 했는데 했다고 속이거나 이런 거죠. 이럴 수 있어요. 친구가 회사에 그 인사 담당자라서 야, 명함 하나 줘 해가지고 내가 여기 가서 면접 보고 왔는데 떨어졌어요 이랬는데 실제로 전화해보니까 면접 보러 온 사실이 없어. 그럼 그게 부정행위가 되는 거죠. 그럼 그렇죠? 예, 하여튼 등등 그런 부정행위를 하게 되면 지급을 제한되고 또 이미 받았던 거에 대해서는 반환 요청을 할 수도 있고, 토해내라, 너 받은 거 가져와 다시, 이렇게 반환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반환 명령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대신 이제 그게 그 반환 명령에 대한 반가로 2번을 좀 보면 무슨 얘기냐면, 그 종업원이 그 거짓 신고 또는 보고로 인해서 또는 증명으로 인한 것이라면, 그 사업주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라면 사업주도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죠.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냐면 얘가 중대귀책 사유로 퇴직해야 되는 경우야. 그죠? 중대귀책 사유는 아예 실업급여 받을 수 없죠. 근데 회사에서 그래도 10년 동안 일하면서 그동안은 사고 안 치고 잘했어. 요때만 사고를 친 거야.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인정해 줄래. 그래서 그냥 회사에서 권고사직 이렇게 퇴직원을 썼어. 쓰게 해줬어. 그러면 이 사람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겠죠. 그죠? 중대귀책 사유가 아니니까. 회사에서 너 나가 이렇게 해서 나온 거니까. 회사가 어려우니까 너 나가라. 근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중대귀책 사유 때문에 퇴직한 경우야. 그럼 어떻게 돼? 이거 회사에서 이렇게 주어서는 안 되는 내용을 써준 거잖아요. 그러면 회사도 연대 책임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렇게 회사에서 거짓으로 퇴직원 작성하지 않아요. 이제 절대로. 왜냐하면 이제 회사에도 책임을 묻기 때문에. 예전에 좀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런 것들이 부정행위고 그런 것에 따라서 반환 명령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나오는 것들이 이제 취업촉진수당입니다. 취업촉진수당 제가 설명 다 했죠. 취업촉진수당에 뭐가 있다? 예, 조기재취업수당. 빨리 취업하면 남은 기간 동안에 받을 수 있는 실업급여의 일반적인 경우엔 50%, 고령자나 장애인일 경우는 얼마다? 3분의 1을 받을 수 있다. 대신 언제 받는다? 창업하거나 혹은 회사에 취업한 뒤에 6개월이 지난 다음에 신청하면 그 금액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조기재 취업수당이고요. 그 다음에 직업능력개발수당.
예. 실업급여 받는 동안에 교육훈련을 받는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교통비라든가 식대 같은 것들을 지원해 준다 그랬죠. 그게 직업능력개발수당. 그 다음에 광역구직활동비. 예, 본인이 사는 곳으로부터 50km 이상 떨어진 곳에 구직활동을 하나 다녔다. 거기에 대해서 차비 같은 것들을 지원해 준다 그랬죠. 마지막으로 이주비. 예, 이사하게 되면 이사 비용의 일부를 지원해 준다. 예, 제가 다 설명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영업자의 피보험자에 대한 실업급여 적용의 특례에서 자영업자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자영업자는 본인이 들면 돼요. 그래서 홀로 사업을 진행하는 자영업자나 혹은 50명 미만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고용주의 경우도 본인이 희망하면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지금 나왔던 것들 일반적으로 근로자에게 이것들이 다 적용되는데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안 되는 게 있다. 그래서 연장급여하고 조기재취업수당은 안 된다. 연장급여하고 조기재취업수당은 예, 누구는 안 되는 거다? 자영업자는 안 된다. 예, 그럼 나머지는 다 자영업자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 다음에 구직급여 수급요건, 이것도 이제 근로자의 경우에는 뭐였어요? 18개월 동안 180일 이상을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자영업자는 24개월 동안 피보험 단위가 1년 이상이어야 된대. 그래서 그 고용보험 실업급여 받는 것도 1년 미만자가 아예 없었던 겁니다. 제가 이 그 별표 그 도표 그려드리면서 30에서 50, 50 이상 이렇게 했고 1년 미만, 1년에서 3년, 3년에서 5년, 5년에서 10년, 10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를 아예 뺐던 게 1년 미만자는 아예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자영업자는 이렇게 1년 이상부터 10년까지 가는데 나이는 상관없이 그냥 여기 것만 적용해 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기초일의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상태에 있어야 되고 폐업 사유가 수급 자격의 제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돼요. 예, 근로자의 경우에는 중대귀책 사유와 그 다음에 자원퇴사일 경우에는 못 받지만 자영업자는 조금 달라요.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재취업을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기초일액은 똑같아요. 그 근로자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보험료 냈던 기간 동안에 그 소득이 발생했던 것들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잡아줘요. 대신 이제 내가 자영업자로서 고용보험에 들었는데 3년 미만일 경우야, 3년 이상일 경우, 내가 보험 들어있는 기간이 3년 미만일 경우에는 그 미만된 안 되는 기간만 갖고 하고, 3년 이상일 경우에는 그 3년 이상 되는 그러한 그 보험료 냈던 그걸 가지고 한다라는 거죠. 다음은 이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일액도 여기서도 상한액이 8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최저는 최저임금액에 맞춰서 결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반적인 구직급여 일액은 기초일액에 곱하기 50이에요. 최저 수준이라면 최저 수준의 90%를 하겠죠. 그 다음에 소정급여일수 지금 말씀드렸죠. 이렇게 우회 거만 쓴다. 우회 거만. 우회 거만 쓰는데 1년 미만은 또 빠진다. 예. 똑같죠? 앞에서 설명했던 거랑. 그죠? 그 다음에 폐업 사유에 따른 수급 자격의 제한. 예, 그래서 자영업자일 경우에도 폐업, 자영업자는 퇴직이 아니고 폐업이잖아요. 그죠? 폐업했을 때 이러한 사유가 발생하면 실업급여 넌 못 받아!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첫 번째가 법령을 위반하여 허가 취소를 받거나 영업 정지를 당한 경우, 예, 그럴 경우에도 못 받고, 그 다음에 방화 등으로 인해서 본인의 중대한 귀책 사유로 노동부령에서 정하는 사유로 폐업한 경우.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방화가 발생했어요. 근데 본인이 부주의하게 예를 들어서 뭐 가스밸브를 안 잠갔다든가 혹은 뭐 전기 스토브를 안 끄고 갔다든가 이러한 본인의 어떤 귀책 사유에 의해서 회사가 불나서 어쩔 수 없이 폐업했다. 이러면 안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출액 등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등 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아닌 경우로서 전직 또는 자영업을 다시 하기 위해서 폐업했다. 아유, 이거 장사 안 되니까 내 취업하기 위해서 그만둬야 되겠다. 혹은 아, 이거 접고 다른 사업 해야지. 이런 식으로 폐업했다. 그러면 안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밖에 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은 사유로 폐업한 경우라는 거죠. 이럴 경우에도 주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자, 자영업자에 대한 그 고용보험까지 했었는데요. 예, 요 시간엔 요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